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십이월 십오일 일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분, 너무 전진만 하다가는 길을 잃습니다. 서둘러 그릇된 욕망을 내어놓지 않는다면 괴로운 상황이 생길 위험이 있습니다. 소띠분, 서두르지 않는다면 분명히 차근차근 전진합니다. 충동적이기보다는 올바르고 이성적으로 처신한다면 좋습니다. 호랑이띠분, 마음만 크고 현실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너무 이상을 꿈꾸기보다는 지금 현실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실천하는 편이 낫습니다. 토끼띠분, 지금까지 쌓아온 노력이 결실을 맺는 모습입니다. 내부적으로도 탄탄하고 대외적으로도 재물과 명예를 얻습니다. 용띠분, 바쁜 것에 비해 당장의 소득은 없습니다. 욕심은 버리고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노력한다면 감흥이 있습니다. 뱀띠분, 대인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해결책은 알 수 있지만 주변 상황으로 인하여 쉽게 행하기가 어렵습니다. 말띠분, 열심히 노력하지만 허무하고 지치는 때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끈기 있게 나아가면 작은 결실이 있습니다. 양띠분, 상황이 오랫동안 유지되니 묵묵하고 믿을만 합니다. 다만 겉으로 드러나는 변화가 결실은 기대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원숭이띠분, 일의 성과는 있으나 미미하고 불안한 마음에 서두르게 됩니다. 이 위기를 지혜롭게 헤쳐나간다면 더 좋은 기회가 열립니다. 닭띠분, 처음은 더디고 어려우나 주변 사람들과 힘을 합친다면 해결됩니다. 지금의 상황이 괜찮다면 곤경에 처해 있는 이에게 도움을 건네세요. 개띠분, 내부에서 하는 일, 일상적으로 하던 일이 좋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과 함께 하면 길한 일이 생깁니다. 돼지띠분, 위기가 닥칠까 전전긍긍하지만 큰일이 벌어지진 않습니다. 위기가 기회로 역전되어 좋은 기회나 제안이 생깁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힘내세요. 사랑합니다.